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자기계발서 말고요. 네, 에세이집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책이 예쁘죠? 네, 책 제목이 그냥흘러넘쳐도좋아요. 그냥흘러넘쳐도좋아요. 이 책은 백영옥 씨가 지은 책이고요. 출판사는 arte에서 나온 책입니다. 실은 저는 예전에 그 빨강머리 애니 하는 말 이 에세이집을 예전에 읽어봤었거든요. 이번에 또 서점에 갔다가 이번 에세이집은 무슨 내용일까 해서 한번 좀 선택을 해봤는데 옆에 부제가 혼자여서 즐거운 밤의 밑줄 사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주말 동안 되게 가볍게 한번 읽어봤었는데요. 네, 이제 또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앞에 프롤로그 한번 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줄이 당신에게 스민다면. 한때 저는 서점 직원이었습니다. 온라인 서점 직원으로 일하면서 알게 된 두 가지 사실이 있어요. 가을이 독서의 계절인 건 가을에 책이 제일 안 팔리기 때문이라는 것. 서점 직원에게 가장 부족한 건 정작 책 읽을 시간이라는 점 말이죠. 오랫동안 소설가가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소설을 쓰는 대신 소설 리뷰를 쓴 시간이 더 길었어요. 소설가가 되는 대신 소설가를 인터뷰했습니다. 대신 인생 나쁘진 않았어요. 좋지도 않았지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채 계속 이렇게 살게 될까? 늦은 퇴근길 멍한 얼굴로 정류장에 서 있다가 놓쳐버린 버스가 막차라는 사실을 깨닫던 순간이 떠오릅니다. 지하철 막차를 타자니 하이힐을 신고 500m를 질주할 자신이 없고, 택시를 타자니 할증부터 걱정되는 궁색한 청춘이었죠.
만약에 말이에요. 전지적 시점으로 인생을 기술할 수 있다면 그때 제게 들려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7년 후 너가 저주를 퍼붓고 있는 저 417번 버스에 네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붙게 될 거야. 지금의 제가 그때의 제게 이 얘기를 했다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힘들어 죽겠는데 쉬고 싶은데 자꾸 힘내라고 말하는 사람이 미웠습니다. 도와주지도 않을 거면서 충고만 하는 사람도 원망스러웠어요. 그때 저에게는 충고를 받아들일 여유가 없었습니다. 막막하고 답답한 시간이었어요. 그때 제 손을 잡아준 건 책이었습니다. 좋아했던 사람이 제 곁을 떠났고 가장 친한 친구를 잃었지만 책만은 외로운 저의 곁에 끝까지 남아줬어요. 지친 날 침대로 기어들어가 스탠드를 켜면 머리맡에 책이 저에게 속삭였습니다. 자, 이제 혼자 책 읽을 시간이야. 사표를 내기로 결심한 오후만 있던 어느 일요일, 헤어졌던 그와 다시 한번 헤어진 그 저녁에도 책은 제 옆에 있었어요. 울다 지쳐 그림자마저 말라버릴 것 같은 밤, 위로해줄 무언가를 찾아 제가 찾아낸 건 문학의 외할머니처럼 느껴지는 쉼보르스카의 시였습니다. 두 번은 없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런 연습 없이 태어나서 아무런 훈련 없이 죽는다. 반복되는 하루는 단 한 번도 없다. 두 번의 똑같은 밤도 없고, 두 번의 같은 입맞춤도 없고, 두 번의 동일한 눈빛도 없다. 야속한 시간, 무엇 때문에 너는 쓸데없는 두려움을 자아내는가? 너는 존재한다. 그러므로 사라질 것이다. 너는 사라진다. 그러므로 아름답다. 네, 쉼보르스카의 두 번은 없다 중에서 두 번의 똑같은 밤도 두 번의 동일한 눈빛도 없다.
밑줄을 긋는 손이 떨렸습니다. 책 속의 글자 하나하나가 보드라운 손가락처럼 울먹이는 저의 등을 토닥이는 것 같았어요. 서점 직원 시절부터 늘 책방을 열고 싶었습니다. 그 서점이 약국 같은 곳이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책 속의 문장을 약 대신에 처방해주는 동네 약방처럼요. 가족이나 연인을 잃은 슬픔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는 혼자 책 읽는 시간이나 너의 그림자를 읽다. 상처의 시간을 겪은 사람들의 경험을 처방하고 파블로 네루다나 함민복의 시는 잠이 오지 않을 때 마시는 따뜻한 차처럼 처방하는 거죠. 저는 연애 불능자예요. 저는 선택 장애가 있어요. 저는 거절을 못하는 병이 있습니다. 라고 아픔을 토로하는 사람들에게 해열제나 감기약 같은 책을 골라서 처방해주고 싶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변하지 않은 자신의 성격 때문에 고민인데 어떤 사람은 변해버린 사랑 때문에 괴롭고요. 왕따였던 사춘기 시절의 기억 때문에 발목이 잡힌 사람도 있고 어렵게 입사했는데 퇴사가 꿈이 된 자신에게 실망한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알고 싶어 했던 건 결국 한 가지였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삶을 사랑하는 방법이었어요. 제 손에는 책을 다루거나 읽다가 난 상처가 많습니다. 요리사였다면 저는 칼에 손을 가장 많이 베이는 사람이었겠죠. 전설적인 야구선수 베이비 브루스는 홈런 왕이었지만 동시에 삼진 왕이기도 했어요. 저는 이것이 삶의 아이러니에 대한 아름다운 은유처럼 느껴져요. 무언가를 사랑하며 산다는 건 그것이 주는 행복뿐 아니라 고통도 함께 원해야 하는 것이죠. 제가 그어온 책 속 밑줄 중 단 하나라도 당신의 상처에 가닿아 연고처럼 스민다면 그것으로 저는 정말 기쁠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에세이집 한번 앞에 프롤로그 읽어드렸습니다. 그냥 흘러넘쳐도 좋아요. 이 가을날 여러분들 크게 부담 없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책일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안에 에세이집이다 보니까 이제 작가분께서 여러 다른 책에 있는 좋은 글귀들을 되게 많이 적어 놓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렇게 책을 보다가 여기 나온 또 책을 찾아서 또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오늘은 우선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네, 제가 다음 시간에는 또 다시 좋은 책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남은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